몇 해 전 한 장로님께서 은퇴를 앞두고 제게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 평생 일만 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돌아보니 제가 가진 게 하나도 제 것이 아니더군요. 시간도 건강도 일터도 물질도 그저 하나님께서 잠시 맡기신 거였습니다. 이 짧은 고백이 제 마음에 깊이 남았습니다. 우리는 감사의 제목을 떠올릴 때 대부분 받은 것이 무엇인지부터 생각합니다. 그동안 얼마나 채워졌는지, 무엇을 받았는지에 마음이 먼저 갑니다. 그러나 신앙이 자라갈수록 감사는 무엇을 받았는가를 넘어서 누구로부터 왔는가에 이르게 됩니다. 다윗도 인생의 마지막 시점에서 그런 감사를 드렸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모든 날들이 하나님께 속해 있었음을 고백했습니다. 자신이 이룬 것들과 손에 쥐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을 준비를 마친 후 이제 백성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높이며 감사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 고백 속에 담긴 다윗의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감사는 내 손에 남은 것을 세는 데서 멈추지 않습니다. 감사는 그 손을 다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믿음의 응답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하나님께 올려드린 감사의 기도입니다. 그 기도 속에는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마음이 깊이 담겨 있습니다. 다윗의 감사 기도를 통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교훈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감사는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고백하고 그분을 인정하는 믿음의 반응입니다. 십 절을 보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사실 이 고백은 찬양의 언어인데 다윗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자세히 보여줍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드리는 고백이고 그 고백은 하나님의 위엄과 통치를 높이는 찬양으로 이어집니다. 다윗은 왕이었지만 자신의 자리를 내려놓고 자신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높으심을 드러내는 찬양을 택했습니다. 그 찬양이 예배의 중심을 이룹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높이며 다시 내 삶의 중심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고 어떤 시대와 어떤 상황에서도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감사는 바로 그 하나님을 높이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시편 백삼 편 이 절에서 다윗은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다윗은 받은 은혜를 잊지 않았습니다. 감사는 바로 그 기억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상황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전히 찬송받으실 분이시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일이 회복될 때 감사는 말이 아니라 이제 삶의 태도로 드러납니다. 우리의 예배 안에서 하나님을 높이는 감사가 다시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그 감사가 우리 예배를 새롭게 하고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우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감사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했음을 고백하는 믿음입니다. 감사는 내가 무엇을 받았는지를 드러내는 일이 아닙니다. 감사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는 신앙의 태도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이 결코 자신의 소유가 아님을 고백했습니다. 본문 십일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이 한마디에 다윗의 신앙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손에 들린 것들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얼마나 그것을 내 것이라 여기며 움켜쥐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감사는 그 손을 펴서 하나님께 다시 올려드리는 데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시며 권능과 영광과 승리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주께 속해 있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진정한 감사가 자라날 수 있습니다. 내가 서 있는 자리, 감당하고 있는 사명, 손에 들린 모든 것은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감사는 그렇기에 내 것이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고백하며 믿음으로 응답하는 삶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감사로 하나님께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사는 하나님의 손에 삶을 맡기는 순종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권세를 믿고 높이시든 낮추시든 그대로 따르는 믿음의 태도입니다. 자신의 삶을 스스로 붙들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이 참된 감사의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본문 십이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자기의 손이 아닌 하나님의 손을 전적으로 의지했습니다. 사람을 높이시고 강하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너무나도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삶 전체를 다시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가 이룬 업적이나 지위를 붙들지 않았고 높아진 것이 자기 능력 때문이라 결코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면 서고 물러서게 하시면 물러선다는 믿음이 있었기에 자리를 고집하지 않고 기꺼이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쌓아온 자리와 성취는 결코 내 힘으로 지킬 수 없습니다. 그 자리를 지키시는 분도 또 내려놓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손에는 지금도 권세와 능력이 있으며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믿고 그 손을 신뢰하는 태도, 그것이 믿음이며 바로 감사입니다. 하나님이 높이시는 자리에서는 감사로 응답하고 내려놓게 하시는 자리에서는 감사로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감사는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입니다. 감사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했음을 고백하는 믿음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삶을 맡기는 순종입니다. 우리 예배가 이 감사로 더욱 충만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이 감사로 하나님을 드러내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드리는 모든 감사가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